평어지 빙어가 많아도 너무 많아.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지금 동영상 온 거를 카톡으로 온 거를 제가 이렇게 화면에 띄워가지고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아니 간지가 지금 2시간밖에 안 됐어요. 최여사 상곡대 낚싯대를 하나 빌려줬거든요. 전동릴을 갖고 오신 거예요. 크기도 너무 커요. 이거 큰일 났다 진짜. 평어지 이거 미쳤나봐요. 이 평어지가 진짜. 우리 배조사님은 뭐 얼음 얼면은 날 거예요. 난 물낚시 안 좋아하더니 오늘 나타났어. 하겠대. 빙어 얼음 얼 때까지 못 기다린다고 빙신들이 난리야 지금. 최소한 얼음 빙신이라면 빙어 물낚시 빙신도 돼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얼음을 강조해. 빙어는 무조건 뭐 들락이든 뭐 전동릴이든 뭐든 뭐 <laughs> 얼음이든 물이든 해야지 빙신이지. <laughs> 너무 재밌어서 또 찍어봅니다. 오늘이 12, 오늘 며칠이에요? 12월? 오늘 14일 토요일 되겠어요. 내일 이빠이 오겠다 사람들. 가는 곳마다 많이 잡아요. 중요한 거는 얼음 곤쟁이를 반드시 쓰고 집어제 어분을 같이 넣어서 쓰세요. 요거는 우리 박조사님의 조가예요. 박조사님.